어, 이거 재밌겠다. 이거 보도록 하죠. 나이스. 얘 먹을 수 있나? 아, 까비. 오! 오! 야, 뭐야? 아, 한 명만 제발. 나이스! 몰라요, 아직? 아! <laughs> 나이스. 아, 어. 어. 아! 아! <clears throat> 북한전 갑시다. 일단 김치전 가져오도록 하겠... 아, 뭐라노 미친. <laughs> 잠깐만, 죄송합니다. 잠깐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니 이번님 그거 파밍하려고 와 진짜.
아 뭐야? 드디어! 오케이. 존나 멋있어. 뭐가 무슨지 뭐 잘 모르겠지만. 아씨 뭐야? 오? 오? 가지나? 오? 공주하시는구나. 아니요, 아니요. 그게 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. 아니, 여러분들, 아니, 그거 아니야. 아니, 그게 아니야. 오케이.
안녕하세요.
형이랑 발로 하는 꿈 꾼 거는 그냥 꿈이었네요.
뭐야?
알고 보니 후원 테스트 중이었네요. 카파카파.
<laughs> 뭐야? 아니야, 이거 후원 테스트야? 뭔데? 보내준 거예요?
만 원을 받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후원 테스트였네요. 캐퍼 캐퍼.
아니, 뭐야? 에?